1라운드에서 대승을 해서 아산이 좀 각오를 달리 하고 나올 줄은 알았는데 저희 선수들이 골을 넣고 조금 더 집중하고 했어야 되는데 2월 달에 경기 결과가 많이 좋지 않았는데 오늘 그게 끝까지 이어진 것 같아서 정말 선수들은 최선을 다 해줬고 7월 달에 준비 잘해서 다시 상위 도약할 수 있도록 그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지금 홈에서도 그렇고 원정에서도 보면 올 6월 1일 첫 경기부터 수원FC 경기에서부터도 페널티킥 2개, 지금 계속 경기마다 페널티킥을 만들어내주는데 디펜스 쪽에서 좀 2대1 원패스 주고 들어가고 하면 그런 몸에 접촉하는 그런 상황이 좀 많이 벌어져서 오늘 첫 골로 페널티킥을 내주게 됐는데 선수들이 좀 이렇게 덤비는 상황이 좀 있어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수비 밸런스나 수비에 좀 집중력을 더 좀 높여가지고 공격이야 오늘 또 공격들은 두 골을 넣었기 때문에 그래도 득점력은 항상 두 골 정도는 가지고 있는데 수비 쪽에서 아무래도 앞에서부터 열심히 최선을 다 해주는데도 불구하고 위치 선정이나 좀 그런 거에서 좀 안일하게 실점을 하는데 그에 대해서 좀 중점적으로 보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모르겠습니다. 세트피스 <laughs> 상황에서 축구라 다 실수해야 또 골을 먹고 하는데 요즘 계속 제가 이제 디펜스 골키코치한테 골키퍼한테 강조하는 게 우리나라 골키퍼들이 대부분 다 그러는데 공이 오면 주먹을 쥐고 있는 상태에서 펀칭을 해버리니까 잡을 수 있는 걸 소유해서 잡아줘야 되는데 그런 상황 때문에 골키퍼들하고 계속 공유하고 얘기를 하는데 오늘 또 결국은 잡을 수 있는 공을 갖다가 소유할 수 있는 공을 남을 줘서 실점하는 그런 상황이 좀 벌어졌는데 두 번째, 세 번째 공이 다 골이 더 많은 코너킥을 저희들은 하고 그 득점을 못하고 우리는 또 실점도 결국은 운이 아닌 그것도 다 실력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더 선수들이 세컨볼에 대한 그런 집중을 키울 수 있도록 훈련을 좀 훈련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.